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핵사곤TV입니다. 예. 오늘은 모드 방송을 하나 찍을 건데요. 예. 모드 이름은 토네이도 모드라는 모드입니다. 예. 오늘은 그 모드를 한번 소개하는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예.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예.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소개할 건요, 이 토네이도, 그러니까 날씨랑 또 관련이 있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<coughs> 예, 먼저 토네이도, 먼저 소개해드릴 건요, 토네이도 시즌이란 건데, 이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. 이거하고 <coughs> 이것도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예. 이걸 아는 분은요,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먼저 이걸 한번 소개해드릴 겁니다. 이거는요, 예, 토네이도가 만약 여기에 나타났다, 안쪽에 나타났다, 그러면 이게 사이렌이 울리는 기계예요. 예. 위 하고 막 <coughs> 아우, 기침 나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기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거는요, 윈드 윈이라는 건데, 만약 토네이도가 저쪽에서 나거나, 바람이 저쪽에서 난다, 그러면 이게 바람이 나는 곳을 표시해줘요. 여기, 또 여기 위에 왜 닭이 있냐. 아우. <coughs> 아우, 기침 나네. 이 위에 있는 닭이 막 이쪽에 바람이 난다 그러면 이쪽 표시해주고, 막 이쪽에서 바람이 난다 그럼 이쪽에서 표시해주고요. 예. 그리고 원더 이거는요, 이건 바로 날씨를 알려주는 기계예요. 예. 그러니까 이게, <coughs> 아, 기침 만나다. 그러니까 지금 비가 온다 그러면 여기에 물방울이 새겨져 있고요. 지금 만약에 지금 눈이 온다? 그럼 여기에 눈사람 표시가 돼 있어요. 예, 그리고 만약 토네이도가 저기에 발생하다? 그러면 토네이도 회오리바람 그 그림이 있고, 그림이 여기에 새겨져요. 예. 근데 제 컴퓨터에 왜 안 새겨지냐? 잘 모르겠고요. 예. 다음에 소개해드릴 건요, <coughs> 이거입니다. 이거. 이거 부셔, 일단 부셔.
근데 이걸 먼저 지금 설치하면, 이거는 그러니까 토네이도 발생할 명령을 하면 토네이도가 발생하고, 만약 우박이 떨어져라 하면 우박이 떨어지는 기계인데, 이걸 만약 설치하면 지금 하늘에서 이제 비가 옵니다. 예. 비가 오는데 아까 여기서 소개했던 것이 이 물방울 표시가 새겨져 있다고 했죠. 예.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클릭을 하면 번개가 쳐져요. 예. 우클릭 계속 우클릭을 계속 한 4번 정도 하면요, 예, 토네이도가 발생해요. 지금 번개 치고 막 그러죠? 번개 표시 모양이 돼 있네. 그 다음 비까지. 예. <coughs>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요, 이겁니다. 저기서 만약 바람이 분다, 토네이도가 분다 하면, 토네이도가 돈다 하면 이게 돕니다. 예, 지금 도네요. 지금 저기서 바람이 불고 있네. 그다음 이거는 저기 이제 물건들 다 소개했고요. 예, 이제 토네이도를 한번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, 이 모드를 깔 때 <coughs> 구름이 좀 안 보이네. 참, 이 모드를 까면요, 구름이 마크 구름은 원래 네모나잖아요. 근데 여기는 구름이 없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데요. 그건 아닙니다. 구름이 사라진 게 아니고요. 구름이 바뀐 겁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긴 눈이 오냐? 구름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실제 구름처럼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좀 위로 가시면 이렇게 바람 소리가 들려요. 아, 번개 소리야. <coughs> 예, 이제 토네이도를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토네이도 사이렌 몇 개 설치해놓고, 토네이도 하기 전에 동물도 몇 가지 좀 설치해놓자. 자, 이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또 한 번 누르면 우박이 쏟아져요. 우박. 와우, 토네이도 왜 이렇게 빨리 쏘냐? 그리고 이걸 또 하면, 이제 우박이 떨어지네. 아유, 죄송합니다. 이제 우박이 떨어지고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면 토네이도가 발생합니다.
그리고 여기에 막 블럭들이 막 여기에 토네이도로 빨려 들어가고요. 여기에 만약 돼지 생성하면요, 돼지가 토네이도로 빨려 들어가요. 예, 게다가 지금 들리십니까? 사이렌 소리. 사이렌 소리도 들리고요. 제가 아까 설치했던 것도. <coughs> 그리고 이게 회오리 바람이 있네요. 회오리 바람에 그림도 새겨지고요. 지금 양들이랑 뭐 동물 몬스터들도 지금 여기 토네이도에 다 빨려 들어가고 있네요. 원래 다 빨려 들어가요. 봐봐요. 와우. 근데 이 몬스터들 뿐만 아닙니다. 저도 빨려 들어가요. 지금 저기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그렇지 생존 모드로 하면, 만약에 생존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0 하면 이렇게 저도 날아가요. 저도 이렇게 토네이도 눈으로 갔다가 다시 떨어지죠. 예, 그러면서 또 죽는데, 저 이러고 죽었네. 여기 또 어디냐? 아니, 0 하고, 그리고 토네이도를 끌 때는 아까 이거 설정해뒀던 걸 다시 클릭하면 돼요. 그럼 다시 꺼지죠? 근데 뭐냐? 다시 생기냐? 왜 다시 생기는 거야? 다시 한 번만 더 클릭해볼까요? 사라졌다. 이제 사라졌네요. 예. 진짜 토네이도 보소 진짜 무서운 거다. 와, 나도 진짜 날아간다. 잠시만요. 잠깐만. 잠시만요. 잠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요. 예, 죄송합니다. 예, 그리고 바람 불었잖아요. 근데 이 모드에서 추가된 건요, 막 이렇게 나뭇잎들도 막 날아가요. 예. <coughs> 막 이게 막 돌아가고, 막 표시해주네요. 예. 여기 번개 친다고 막 표시, 새겨지고요. 예. 그리고 됐다.
자, 이제 이상으로 토네이도 모드 소개 더하기, 아니, 그러니까 토네이도 모드 소개 더하기 직접 해보는 걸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예, 이만 저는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힘들다. 진짜 토네이도 모드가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네요. 예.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예, 마치겠습니다. 여기서 끝.